안녕하세요. 업무의 잔머리 마왕 잔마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번에 만든 카카오 AI 채팅봇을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만든 채팅봇은 업잔봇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저에게 필요한 6가지 핵심 기능을 구현해 놨습니다. 각각의 기능을 살펴보면요. 먼저 한영 자동 번역 기능이 있습니다. 마침표를 찍고요. 한 칸 띄운 다음에 그 다음에 입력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한글이면 영어, 영어면 한글로 바로 번역을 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점을 하고 한 칸 띄운 다음에 안녕하세요 이렇게 입력을 하면 hello라고 이렇게 답을 돌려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콤마를 찍고 한 칸 띄우면 중국어로 바꿔줍니다. 콤마 찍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입력하면요. 이번엔 중국어로 답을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타 표시, 즉 곱하기 기호를 한 다음에 한 칸 띄우고 입력하는 값에 대해서는 문법적으로 맞게 수정을 해줍니다. 내가 영어를 잘 못한다는 의미로 얘기를 할 때 I'm not English 이런 식으로 말에 안 맞게 입력을 하더라도요. 이와 같이 I'm not a native English speaker 이런 식으로 문법에 맞게끔 바꿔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능은 AI에게 간단하게 물어보는 기능입니다. 물음표를 하고 한 칸 띄우고 입력되는 값에 대해서는 AI에게 물어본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에 대한 답변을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AI 챗봇으로 할 수 있는 기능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누르면요. 여느 AI 서비스에 물어봤을 때와 같은 간단한 답변을 돌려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화 내용 중에 유튜브 주소가 있을 경우 그에 대한 간단한 요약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유튜브 주소가 대화 내용 중에 포함이 되어 있으면은 영상을 분석하고 있다라는 메시지가 먼저 뜨고요. 그리고 이와 같은 형태로 요약을 한 내용을 알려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회신을 주는데 한 2분 정도 시간이 걸리는 것, 이 부분이 좀 단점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채팅방에서 막 얘기를 하고 있을 때 어느 순간 얘가 요약을 해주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쓰고 있으면 그럭저럭 쓸만한 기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능으로는요. 유튜브 주소가 아닌 다른 웹페이지 주소가 있을 경우에는 그 웹사이트의 내용을 요약해줍니다. 이와 같이 웹사이트 주소가 입력된 상태에서 입력이 되면요. 이번에도 사이트를 분석하고 있다라는 메시지가 뜨고요. 이때도 약 2분 정도의 소요 시간이 필요한데요. 사이트 요약을 한 결과를 이런 식으로 회신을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이 챗봇은요. 보기에는 좀 간단하게 보이지만 생각보다 여러 개의 서비스가 복합적으로 들어가서 만들어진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지 않은 스마트폰 기기에 사용하지 않는 새 계정을 하나 만들고 그곳에 카톡 이외에 메신저봇 R이라는 요 앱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앱에서 하는 역할은요. 카톡에서 온 알림을 내가 만든 자동화 툴로 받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 그것도 아무 메시지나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화를 통해서 어떤 액션을 해야 되는 대화 내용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달받은 메시지는요, Make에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6개의 기능들이 모두 6개의 시나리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서 동작을 하고 있고요.
이 6개의 시나리오에서 보면은 번역을 하거나 문법 수정하는 경우, 이 경우는 굉장히 간단한 시나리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풋을 받고 AI한테 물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결과를 되돌려주는 이런 형태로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반면 웹사이트 요약이나 유튜브 사이트 요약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길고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웹사이트를 summary하는 시나리오인데요. 사실 내용은 Phi라는 곳에 물어본 다음에 약간의 delay time, 이 응답이 올 때까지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것 때문에 delay time을 가지고 그 다음 받은 응답을 AI한테 물어본 다음에 그 결과를 되돌려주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APIFi에서 되돌려주는 답을 기다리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답이 올 때까지 총 3번 정도 더 기다려보는 이런 식의 시나리오를 만들었기 때문에 좀 복잡하게 만들어졌고요. 시나리오 자체는 인풋을 받은 다음에 API한테 물어서 웹페이지 같은 경우는 웹페이지에 있는 텍스트 글들을 발췌해오고 발췌해온 내용을 요약을 한 다음에 되돌려주는 이런 형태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APIFi라는 서비스가 한 번 더 들어갔는데요. APIFi라는 곳이 여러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API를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해주는 사이트입니다. 완전 무료 사이트는 아니고요. 사용량이 적을 경우에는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어느 정도 이상 사용량이 늘어나면 유료로 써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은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 카톡 AI 봇은요, 사실 완전히 무료로 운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매월 어느 정도의 돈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Make라는 자동화 툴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제가 한 달에 10달러 가량의 돈을 쓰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AI와 APIFi 요 기능들을 쓰고 있습니다. APIFi 같은 경우는요, 만약에 한 달에 5달러 미만의 사용량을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무료로 사용을 하셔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그것을 초과할 경우에는 유료로 사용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요 점이 좀 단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실제 5달러에 제공하는 것이 영상의 경우는 1000개, 웹사이트 같은 경우는 2500개의 사이트를 대응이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월 누적 사용량이 5달러를 넘지 않는다면은 APIFi는 그냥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API 같은 경우는 물론 돈이 나오긴 하지만요, 약 100만 토큰, 100만 토큰이라는 게 한글의 경우에는 한 토큰당 한 글자로 계산을 해도 얼추 맞아 떨어지는데요. 그러니까 100만 글자의 질문과 답변을 했을 경우에 한 7달러 미만의 금액이 나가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요 정도의 금액이면은 굉장히 질문을 활발하게 쓴다 하더라도 한 3, 4개월은 쓸 수 있는 양이라고 제가 생각이 되거든요. 물론 사용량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총 이번 자동화에 사용된 돈은 약 17,000원 정도, 한 달에 17,000원 정도의 돈을 쓰고 있는 케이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7,000원이라는 것이 온전히 이 챗봇에만 들어가는 비용은 아니고 제가 쓰고 있는 여러 가지 AI 서비스에 들어간 돈까지 모두 포함한 비용이기 때문에요. 순수 AI 챗봇으로만 들어간 비용은 요거보다 좀 더 저렴하게 들어가 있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만든 카톡 AI 채팅봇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이 카톡봇을 만드는 과정 자체가 비교적 길고 복잡했었기 때문에 이 과정은 앞으로 만들어질 시리즈물의 영상으로 다루어 보면서 이 구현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더 상세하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제 업잔봇 요것을 사용해 보시고 싶으신 분은요, 제게 개인적으로 이메일을 주시면은 제가 만든 업잔봇의 카톡 아이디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업잔봇을 사용을 하실 때는요, 어디까지나 제 개인 계정을 통해서 동작하기 때문에 이 업잔봇에게 물어본 내용은 제 카톡 계정을 통해서 기록이 남아있다라는 거, 요 점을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큰 돈이 드는 것은 아니지만 계속 질문이 많아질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상 비용이 발생하는 케이스다라는 거, 요런 점은 염두에 좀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카톡 AI 채팅봇을 만드는 과정에서 사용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나씩 살펴보고 어떤 식으로 구현이 가능한지를 단계별로 살펴보는 과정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